안녕하세요, 주은입니다. 오늘은 요거 타워 이름이 어쨌든 할 건데요. 저는 요거 오늘 올리는 영상이 또 있는데 이것도 오늘 올릴 거예요. 네. 힘들어요. 아직 한 번도 안 떨어졌죠. 저번에 하은아 놀자에서 나왔던 그거 난리 났던 그것 저희 둘이 찍었는데 제 캐릭터가 왜 이러냐면요. 제 거 전까지만 해도 태블릿으로 찍었던 거거든요. 근데 핸드폰으로 찍을 때도 있고 태블릿으로 찍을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요. 작아요. 힘들어요. 작아서. <coughs> 여기 좀 어려울 텐데. 아, 그런데 저는 힘듭니다. 이거 할 때. 아닐 수도 있고요. 뭐, 응? 아, 힘드네. 잠시만 순간이동할까요? 순간이동이 실패했어요. 진짜 실패했습니다. 다시 순간이동할게요. 순간이동했는데 여기로 왔어요. 오, 떨어져. 안 돼. 떨어져. 안 돼. 아! 저 요거 다음에는 뭐지? 아, 저번 하나 놀자 했어. 유튜브 접는다는 그 말 지킬 거니까. 유튜브는 아닐 수도 있어도 기대를 하지 마세요.
아니, 그런데 저는 힘들어하는 점이 있어요. 어려워요, 그냥. 아! 아!